정말 오랜만이죠? 오빠가 요즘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서 <laughs> 난 오늘 박병창이 PD가 될 거야. 안녕. 안녕. 정말 오랜만이죠? <laughs> 제가 대신 오늘 오빠를 대신해서 카메라를 켰어요. 왜냐고요? 오빠가 요즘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서 <laughs> 아무튼 댓글에도 상처를 많이 받고 요즘 바쁘게 지낸다고 좀 쉬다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카메라를 켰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 오빠를 대신해서 제가 카메라 PD가 될 거예요. 요즘 너무 Youtube를 안 했어. 영상 올려야 되는데 영상이 없어. 어떡해. 그죠? 지금 오빠 자고 있거든요? 일단 깨워볼게요. 안녕. 너의 이름은 뭐니? 배추예요, 배추. 지금 후추는 <laughs> 후추 배추. 후추는 잠시 아는 분한테 맡겼어요. 훈련받으러. <laughs> 훈련받으러 갔습니다. 그래서 대신해서 배추를 저희 집에 잠시 맡아놓고 있습니다. 일단 오빠를 깨볼게요. 자, 우리 10kg 찐 박병창 씨 두툼하시네요. 에이! 아이! 일어나지? 어? 이제 일어나는 게 어때? 왜 이렇게 나태해졌어?
웬 카메라.
어이?
웬 카메라.
내가 대신해서 오늘 찍어줄게. 난 오늘 박병창이 PD가 될 거야. 창이의일상의 PD야. 자, 이제 나가자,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오랜만에 꾸미고 좀 가자. 응?
오케이.
잠시만. 아니, 꾸미고 <laughs> 가자고.
야, 꾸몄잖아, 나이키. 나이키.
아이고야. 몸뚱이가 무거워졌어. <laughs> 빨리 꾸며 가자. 아, 너무 이상해, 지금.
너 화장하는데 좀 걸리더라, 오늘따라.
그러니까.
응.
좀 멋 좀 부려봐, 다시 좀.
니 와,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입었노?
어? 나 원래 이뻐.
이쁜 건 아닌데 옷을 왜 이렇게 이쁘게 입었노?
<laughs> 빨리 나가자고. <laughs> 빨리 나가자.
빨리 꾸며. 얼굴에 좀 분칠 좀 하고 옷도 막 이런 추리닝 말고
응.
좀 꾸안꾸로 가자.
꿈에도 주인님인데 나는 지금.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빨리 꾸며.
응.
나 오늘 창이의 일상이 PD니까.
응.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 오. 오, 꾸안꾸.
어? 니 커피.
오, 꾸안꾸.
꿈에도 괜찮게 하나?
괜찮지? 괜찮았지? 당연히 아까보다 나이키보다 훨씬 나았지.
근데 이제 나이키는 나름 나이키에서 나름 이쁘게 입었구나.
아니야, 이뻐, 지금이 더. 그래서 뭐 먹고 싶은데?
나?
어.
원래는 고기. 야, 일주일에 <laughs> 8번씩 먹어줘야 돼. 말이 좋은 사람들한테.
오늘은 좀 꾸안꾸니까.
거기 갈까? 거기도 맛있었잖아.
어디?
도쿄 다이닝.
도쿄다이닝 어디야?
그 오므라이스 팔고.
그래?
진짜 맛있는데. 색 조합 괜찮아?
어, 예쁜데?
괜찮아?
오늘 완전 all white네, 거의.
오늘 좀 그래도 뭐 날씨도 좋은데 밤에 추울 수도 있어.
예쁘네.
사실 아, 됐어?
아까보단 나아. 어, 딱 이쁘다.
응, 하나 완성.
오, 오, 오. 바꾼 창으로 변했네.
아, 아까 뭐였는데 그러면?
몰라.
아까는 박병창이 아니었으면 박병창이 아니고 뭔데?
놀고 있는 백수.
어?
놀고 있는 백수.
놀고 있는 백수처럼 뭐였냐?
어.
야, Youtube 수익 떨어졌지. 하, 손해 몇 천 부었지. 내가 가진 게 뭐가 있겠노?
가진 거?
사랑스러운 가족들 말고는 없다, 야.
나밖에 없네.
응.
가자.
그래, 이건 밥이나 먹으러 가야.
아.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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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그래, 마스크 빨리 써라잉.
마스크 놔두고 왔다.
<laughs>
너는 뭐 먹을 거야?
나?
함버거 스테이크, 밥, 샐러드, 우동, 파스타, 돈카츠, 음료수.
나는 함버거 스테이크.
뭐라고? 함버거 스테이크? 함버거 스테이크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크림소스 스테이크 2개랑요, 스테이크 라이스 하나랑 사라다 우동 하나랑 콜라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지금 저는 돼지니까 스테이크 하나랑 밥 하나랑 먹고, 우동은 샐러드 우동이야. 사라다가, 예, 샐러드 우동인데 그거는 같이 먹고, 그럼 콜라는 내 혼자 다 먹을게. 아유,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까? 여기가 동성로의 도쿄 다이닝이라는 곳인데 분위기 괜찮아요.
이거 봐봐. <laughs> 좀 옛날 느낌인지 일본 느낌인지 좀 분위기가 희한해요. 이거 봐. 안 된다. 안 돌아간다. 저희 도쿄 다이닝은 직접 손 씻기 의무와 마스크 착용, 매장은 매일 소독하고 있습니다. 뭐 위치 설명은 못하겠습니다. 위치를 잘 모르겠거든요. 말로는. 귀여워. <laughs> 이게 함박 스테이크인데요. 크림 소스 함박 스테이크예요. 밥, 샐러드. 아연이도 똑같이. 아연이는 주방장님의 요청에 따라 이제 매콤한 맛, 저는 안 매콤한 거. 제가 차슈 추가에. 이게 이제 샐러드 우동이에요. 아연아, 샐러드 우동 한번 젓가락 싹 들어줄래?
그래. 기다려봐.
알았어. 오, 들어봐. 우와, 샐러드 안에 우동이 들어있어. 맛있겠다.
그만 먹어.
노래를
그만 잡숴. 야.
나 아직 밥도 많이 못 먹었어.
아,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 다이어트 한다며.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
어, 다이어트 하고 있긴 있는 것 같아. 야채가 있긴 있는데, 뭔가 어제보다 조금 볼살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진짜? 응.
아, 아니야, 보기 좋아. 아, 그거는 애교지, 애교.
샤워하면서 밑을 보잖아.
응.
안 보여? 안 보여?
없어진 거 아니고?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갑자기 자켓을 사는 아연씨.
괜찮아?
괜찮다.
괜찮은데 지금 바지 색깔이
그래, 네가 사라. <laughs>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잔 드시겠어요? 쪽.
그냥 밥 먹고 커피 한잔하고 집에 오는 그런 영상이 됐네요.
그렇네요.
아연이 덕분에 다시 Youtube를 다시 시작한다기보다는 잠깐 쉬고 있었던 Youtube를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얘 눈 좀 괜찮아졌어요?
어,
근데 아직 한 달밖에 안 됐잖아.
그치.
근데 아연이가 아까 내가 영상 재생해봤는데 뭐 악플 때문에 뭐 그러진 않아요. 그건 아닌데 그냥 눈이 좀 많이 부어 있어서 내 얼굴 보기가 조금 그렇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하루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지금 제가 직업상 뭐 어쩔 수 없이 자택근무가 조금 힘든 사람이라 가지고 밖을 항상 나가서 미팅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밖에 나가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아이들만큼은 더욱 더 조심하자 해서 저희 부모님 집에 지금 잠깐 있어서 현재 와이프랑 둘이 있습니다. 그렇고 기대가 됩니다. 내일은 또 어떤 걸로 또 나를, 응?
내도 열심히 살아봐야지.
그래 열심히 살아봐야지.
응,
아마 아연이가 PD가 돼서 아마 저를 기획해주고 촬영을 해줄 겁니다. 혼자서 사실 할 수 있지만 이런 게 너무 더 재밌어서 지금 그냥 이렇게 당해보는 거고요. 이건 뭐 시리즈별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탄, 2탄, 3탄. 아무튼 아연아, 오늘 또 촬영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고맙다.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일상이었던 거잖아.
그치.
그냥 밥 먹고 커피 마시는 거. 근데 이거를 촬영으로 했으니 하나의 뭐 브이로그가 완전 좋아.
일상이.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우리 모두 다음에 만나요. 안녕.